안녕하세요. 지구수맥입니다. 저는 오늘 충북 증평읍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예전에 계산 사시던 분이 거기서 수맥 차단을 하고 사시다가 이쪽으로 이사 나오게 됐어요. 그래갖고 수맥 차단을 의뢰하셨고요. 기운도 좀 봐서 좀 잡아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기 가서 수맥파 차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거기에 좋은 기운이 있으면 좋은 기운을 이용해 드릴 거고요. 그렇지 않고 아무것도 없으면 제 인혈로 차단을 해서 편안한 집으로 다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시죠?
예, 예.
근데 이 집으로 이사 오셨는 거예요?
예, 예.
먼저보다 작아졌어요.
예, 예.
저번에 32평인가 했잖아요?
예, 예.
그때는 잘 사셨는데 어떻게?
예. 작은 데로 좀 이사 좀 가는 거예요.
<laughs> 그때 냉장고 시끄러웠었죠?
예, 예.
지금 그때 어땠어요? 하고 나서?
아, 조용합니다.
조용해요?
예.
냉장고 옆에 뜨거웠던 거 어떻게 됐어요?
예, 그것도 좀 식었어요. 예, 예.
차가웠어요? 하여튼 느낌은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여기.
예. 이번에도 잘 좀 해주세요.
<laughs> 한번 보고 여기 집안에 지혈이 있거나 뭐 그러면 그거를 이용할 거고요. 한번 집은 이렇게 아늑하고 좋네요. 나쁜 기운이 이렇게 느껴지지도 않고. 기운을 읽어보니까 기운은 이렇게 멈춰 있어요. 이 안쪽으로 먹은 게 되게 안 좋은데 지금 딱 멈춰 있고, 기운은 마이너스 기운만 아니면 좋아요. 자, 한번 수맥을 한번 파장 한번 읽어볼까요? 자, 여기 이제 보면은 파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응? 돌죠. 자, 돌아요. 파가 지상에 흐르는 파, 전체가 물처럼 막 이렇게 막 밀려다녀요. 이게 파도처럼 이리 왈 저리 왈 이렇게 막 여기서 파가 이쪽 밀리고 저쪽 동에서 또 파가 방향이 또 틀릴 수도 있어요. 마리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혈침을 놓고 여기 집에 한번 저기도 볼게요. 파동을. 수맥파를 걷어나면 이 지구 자전 파동이 올라와요. 그 파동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보면은 거기 여기가 부주거 될 거고, 여기 TV 놀 장이고, 잠자리는 이쪽이 되겠네요. 지금 잠자리 어디다 두시려고 하는데?
이쪽에 들어가요.
이쪽이죠. 한번 볼게요. 자, 보면 기에 파가 있어요. 작은 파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움직여요. 요거는 잠을 잘 못 자요. 얕은 잠에 잠을 잘 못 계시게 될 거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귀에 파가 있어요. 자, 요건 파가 좀 커요. 요 정도 커요. 여기 꿈을 꿀 수 있는, 꿈을 많이 자주 꿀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고요. 자, 보면은, 여기 보면, 귀에 있어요. 이 잠자리가. 아마 이 먼저 사시는 분들도 꿈을 꾸거나 잠을 잘 못 자거나, 그런 몸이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거나 이러한 상태로 사셨을 것 같아요. 여기 파가 크죠? 좀 전에 거기하고 틀려요. 상당히 커지네요. 그죠? 여기 이 파동이 보면은 돌고 있어요. 이 파동에 계신 분들이 대개 보면 머리가 이 위치에 위치하고 있다면, 치매병이 생겨요. 네, 대개 보면 이런 파동에 계신 분들이 치매가 걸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다 보고, 여기는 이제 여기다 이제 허리가 들어가면 허리가 펴요. 그렇게 안 좋은 파동이고요. 여기도 보면은 귀에 쭉 와서 움직임이 커요. 이건 악몽을 꿔요. 상당히 커요, 폭이. 그래서 저기는 자주 꿈을 꾸지만 여기 폭이 넓고 그래갖고 악몽을 꿀 수 있어요. 이렇게 이 파동이라는 게 틀려요. 우리가 지금 말하는 예전에 말하던 수맥은 이렇게 다니면서 물길이 지난다 안 지난다 그런 개념이 아닌, 이 지구에는 그 마그마의 열 에너지, 우리가 이제 불을 이렇게 불을 지펴보면 아지랑이가 막 올라가듯이 그런 파동이에요. 그것도 그 안에 있는 그 파동이 방출되면서 올라오는 게 이제 이 지구 자전파하고, 물길에서 자전파가 올라오면서 물길에서 또 다른 파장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일반인들 누구나 이게 겹치는 부분이 있다고 하죠. 근데 이제 물길하고 이 지구 자전파장하고는 틀려요. 지구 자체가 생명체예요. 지구 자체가 생명체라 물이 필요한 거고, 그 열 에너지를 식히기 위해서 바다에 깊은 데서 팔팔 끓을 거야 아마. 이 용암하고 막 거의 맞닿아 있는 막 물이 팔팔 끓고 이게 순환이 되면서 차가워지고 이런 현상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 전체에는 지구 자전파, 그 파동이 다 올라온다고 보시면 돼요. 피할 수는 없어요. 단, 지혈이라는, 아까 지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혈이라는 부분이 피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지구에서 유일하게 이 인간한테 혜택을 주는 부분이 지혈이라는 그런 좋은 기운이 올라오는 자리거든요. 그 자리에 올라오면서 이 지구 자전 파장을 없애줘요. 그래갖고 사람이 건강하고 장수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이 동네마다 큰 아름드리 몇백 년씩 몇천 년씩 된 그런 나무들이 지혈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나중에 제가 그건 확인해 드릴 거고요. 한번 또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 어차피 본 거.
자, 여기도 기예요. 여기는 어딘가 지하 어딘가에 큰 물 구덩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오다 물에서는 얘들이 이런 식으로 올라와요. 물에서는 기로 어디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러니까 지하 어딘가에 몇백 미터, 몇천 미터든 이 물 구덩이가 있어가지고 이런 파장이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엘로드 자체가 반듯하게 서 있어요. 바깥으로 나오면 움직이는데, 자, 이게 벌어져요. 딱 벌어져요. 여기가 저기 한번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지열이 올라온 것 같아요. 이 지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지열이면은 이 지열을 이용해서 여기 이 아파트 사각 박스로 이걸 해가지고 수맥 차단을 하겠습니다. 자, 혈침을 제가 빼겠습니다. 자, 좀 전과 같은 파장이 이제 또 생겼죠. 물결 파장. 자, 이쪽에서는 아까 이쪽을 봤을 때 이게 돌았죠. 네, 돌고 있어요. 그죠? 이게 돌고 있는 걸 아까 지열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린 자리를 가면은, 네, 바로 쓰죠. 네, 바로 씁니다. 이 기운이 지금 잡아야 되거든요. 기운 먼저 잡고 이거를 이용해서 이 곳에 수맥 차단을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기운이 어디 있나? 우측에 있을 가능성이 커요. 자, 섰죠? 다시 움직여요. 기운은 우측에 있어요. 그래서 기운이 엇나지 않은 거예요. 좌측에 있으면 기운이 안쪽으로 먹어서 움직여갖고 집안에 기운이 눌리는데, 여기에 우측에 있기 때문에 이 기운이 안 눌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운을 이 앞에다 넣어가지고 기운이 잘 들어오게 하겠습니다. 자, 제가 기운을 이제 돌려놨습니다. 자, 좀 전에는 반드시 있었는데 지금 들어오는 기운을 읽어보면 멀어지고 있어요. 자, 좀 전에 여기 이제 지열이를 <clears throat> 이 전체에는 지금 파장이 있어요. 파장이 있어요. 파장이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은 딱 서요. 이게 지열이거든요. 이 지열을 이렇게 파이프에서 이렇게 네모 박스를 만들어서 이 기운을 이쪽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이 지열이라는 좋은 기운을 이용해서 박스를 만들어서 이 수맥 차단을 하겠습니다.
야, 인혈이 더 쉽네요. 지혈 키우는 것보다 어지럽네요. 막. 예. 한번 볼까요? 좀 전에 파장이 막 움직였었는데 지금 어딜 가서 흔들어서 놔도 다 씁니다. 지혈이라는 기운으로 이 공간을 차단을 해드렸습니다. 먼저는 제가 인혈을 해놨었거든요. 이게 지혈을 한 집에서 한번 살아보세요.
예, 예,
되게 좋으실 거예요. 엄청 편하시고 몸도 더 건강해지시고. 이거 정말 예전에 병원에도 많이 다니셨는데 수맥 차단하고 지금 병원 안 다니세요?
예, 예.
많이 다니세요 병원에?
예, 아니, 아니, 별로 안 다닙니다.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몸. 자, 보면은 이렇게. 자, 이제 이 공간 차단이거든요. 이게 이런 기둥에서 이렇게 박스 형태로 다 키워놓은 거예요. 이건 제가 없애지 않은 이상은 절대 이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한번 아래 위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염력으로 다 밑으로 이 바닥 한 30cm 밑에 40cm 정도 내려가겠습니다. 예, 지금 저 30, 40cm 밑인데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천천히 올라올게요. 지금 바닥에서 20cm에는 완전히 쓰고요. 30cm 내려가면 살짝 움직이지만 크게 저기 없고. 자, 위로 올라갈게요. 위 천장 바로 위로 올라갈게요. 위에는 그냥 파장이 그냥 움직이고 있죠. 이 공간으로 다 차단되고, 이 부분 지나서는 다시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가전제품들이 이게 뜨거운 거, 차갑고 소리 내지 않네요. 되게 편하게 사실 거예요. 자, 이상으로서 전 수맥파와 기운을 잡았고요. 영적인 거, 그러니까 모든 파에는 퍼즈가 있고요. 이분들이 짚고 나가지 않았을 거예요. 어디인가 영적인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엘로드가 살살살 움직이죠.
이 터주들은 항상 있어요. 모든 건물이 지어지고 집 사는 공간이 생기게 되면 제일 먼저 입주하는 게 영적인 기운들이 터주. 그 터주들. 옛날에 어른들이 말씀하신 터줏대감, 터줏대감 했는데 그 터줏대감들을 잡아내고 있군요. 터주가 한 4개 정도 나와 있습니다. 많지도 않았네요. 이사 가면서 좀 나갔는지 4개 정도의 영적인 기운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좋은 집과 터와 터의 기운과 좋은 지혈이라는 좋은 기운으로 이 공간 차단을 완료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